꼭 지키고 계세요. 예, 반대편. 그러니까 꼭 지키고 계시라고 거기. 저 계속 주시하고 계세요. 이제 경찰관들하고 그냥 건너로 털어버릴 거니까. 한 대 나오면 막아야지. 어휴. 잠깐만요, 잠깐만. 잡으세요, 그거 잡아. 그차, 그차. 타세요, 타.
길이 4m가량의 납그물입니다. 이 납그물을 잡아당기면 하천 바닥에 있던 다슬기들이 납과 부딪힌 뒤 그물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금방 갤로퍼 한 대 지나갔어요? 갤로퍼 한 대 혹시 지나간 거 못 보셨어요? 아, 이거 저 지금 그 막았어야지. 차를 왜 안 막았어? 아. 그게 갤로퍼잖아요. 그게 갤로퍼 나간 차가. 그러니까 작업하던 차야. 그 차가 그게 지금 나가는 거야. 저거 뭐야? 저 갤로퍼 한 대 있지? 저 갤로퍼 한 대 있잖아. 숨어 있는 거. 사람 사는 데 아니야? 차가 왜 거기다 대고 놓고 살아? 저 차 같은데?
아마 차가 중심 잃고 일로 떨어진 것 같아. 여기가 차 받칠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 이제 경찰 오라고 그래서 입회하에.
뭐 많이 다 안 다쳤겠는데? 저 정도면 안 다쳤어요.
예,
600m.
여기도 있고 뭐 다 있네.
그러니까.
10,000원에.
아, 여기 싹쓸이 그물도 있어요.
많이도 잡았네.
돌고기 같은 것도 이제 저기 천오든요.
야, 이거 잡아갖고
바닥에다 그어봐 그냥.
소주 한잔 하면 좋겠다, 야.
한글로 하실래요? 자, 현행범으로 인적사항이니까 여기 사장님 성함하고. 아유, 너무 많이 벗다. 어허. 암만 수상한데? 내일 주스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주워야지, 당연히.
그러면 안 되지.
죽는 거는 불법 아니잖아.